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의 혈관은 늙어가고 있습니다. 50세가 넘었다면 더욱 가파르게 노화가 진행되고 있죠. 하지만 놀라운 사실은 혈관 나이를 되돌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10년 전보다 더 젊은 혈관을 만드는 것도 가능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혈관 건강을 신경 쓰기 시작하는 때는 이미 늦었습니다. 심근경색이나 뇌졸중으로 쓰러진 후에야 후회하게 되죠. 하지만 지금부터라도 시작하면 충분히 회복 가능합니다. 당신의 혈관이 보내는 위험 신호들. 아침에 일어날 때 손발이 차갑게 느껴진다면 이미 혈관 노화가 시작된 신호입니다. 계단을 조금만 올라도 숨이 차거나 가슴이 답답하다면 혈관이 딱딱해지고 있다는 증거죠. 더 무서운 것은 혈관 노화가 눈에 보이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피부 주름은 거울로 확인할 수 있지만 혈관 상태는 알 수 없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방치하다가 돌이킬 수 없는 상황에 이르게 됩니다. 혈관 나이가 실제 나이보다 10년 이상 늙어 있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50대인데 혈관 나이는 70대인 경우가 흔하죠. 이런 상태로 10년 더 지나면 어떻게 될까요? 혈관이 늙는 진짜 이유. 혈관이 늙는 가장 큰 원인은 산화 스트레스입니다. 우리 몸에서 만들어지는 활성산소가 혈관벽을 공격해서 염증을 일으키고 딱딱하게 만듭니다. 마치 고무호스가 오래되면 딱딱해지는 것과 같은 원리죠. 특히 50대부터는 항산화 능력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젊을 때는 활성산소를 충분히 제거할 수 있었지만 나이가 들면서 그 능력이 현저히 약해지죠. 결과적으로 혈관벽에 손상이 누적됩니다. 혈관 내피세포라는 것이 있습니다. 혈관 안쪽을 감싸고 있는 얇은 막인데 이 세포들이 건강해야 혈관이 유연하게 수축과 이완을 반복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이 세포들이 손상되고 기능이 떨어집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사실 하나. 혈관 내피세포는 재생이 가능합니다. 적절한 자극과 영양을 공급하면 새로운 세포가 만들어져서 손상된 부분을 복구할 수 있죠. 잠깐, 당신은 몇 개나 해당되나요? 다음 중 몇 개나 해당되는지 세어보세요. 아침에 손발이 차다. 계단 오르기가 예전보다 힘들다. 혈압이 조금씩 올라가고 있다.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아졌다. 당뇨 전단계 진단을 받았다. 3개 이상 해당된다면 혈관 노화가 본격적으로 진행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하지만 절망할 필요는 없습니다. 지금부터 소개할 방법들을 실천하면 충분히 개선할 수 있거든요. 혈관을 젊게 만드는 첫 번째 비밀. 가장 강력한 혈관 회복 방법은 바로 유산소 운동입니다. 하지만 무작정 뛰는 것이 아니라 정확한 강도로 해야 효과가 있습니다. 최대 심박수의 60%에서 70% 강도로 하루 30분 이상 운동해야 합니다.
계산 방법은 간단합니다. 220에서 나이를 뺀 다음 0.6을 곱하면 됩니다. 50세라면 220-50 곱하기 0.6은 102입니다. 심박수가 102에서 119 정도로 유지되게 운동하는 것이죠. 이 강도로 운동하면 혈관 내피세포에서 산화질소가 분비됩니다. 산화질소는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류를 개선하는 마법 같은 물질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 새로운 혈관이 만들어지도록 자극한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꾸준히 유산소 운동을 한 사람들의 혈관 나이를 측정해보면 10년에서 15년까지 젊어진 경우가 많습니다. 65세인데 혈관 나이는 50대로 나오는 거죠. 두 번째 비밀은 식탁에 있습니다. 혈관을 젊게 만드는 음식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생선입니다. 특히 오메가3가 풍부한 연어, 고등어, 참치 같은 등푸른 생선이 좋습니다. 오메가3는 혈관 염증을 줄이고 혈액 점도를 낮춰서 혈전이 생기는 것을 막습니다. 하루에 필요한 양은 1000mg 정도인데 연어 100g이면 충분합니다. 두 번째는 견과류입니다. 아몬드, 호두, 피스타치오에는 비타민 E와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들이 혈관벽을 보호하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개선합니다. 세 번째는 베리류입니다. 블루베리, 딸기, 라즈베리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이 활성산소를 제거해서 혈관 노화를 막습니다. 놓치기 쉬운 세 번째 비밀. 수면이 혈관 건강에 미치는 영향을 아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하지만 수면 부족은 혈관을 늙게 만드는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잠을 자는 동안 우리 몸은 손상된 혈관을 복구합니다. 성장 호르몬이 분비되어 혈관 내피세포를 재생시키죠. 하루 6시간 미만으로 자면 이 복구 과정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수면의 질입니다. 깊은 잠을 자야 혈관 복구가 활발하게 일어납니다. 자기 전 이 시간은 스마트폰을 보지 않고 침실 온도를 18도에서 20도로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혈관 나이를 10년 되돌리는 특급 방법. 여기서 가장 강력한 방법을 공개합니다. 바로 간헐적 단식입니다. 16시간 공복을 유지하고 8시간 동안만 식사하는 방법이죠. 공복 상태가 되면 우리 몸은 오토파지라는 과정을 시작합니다. 손상된 세포들을 청소하고 새로운 세포를 만드는 과정입니다. 혈관 내피세포도 이 과정을 통해 젊어집니다. 실제 연구 결과를 보면 12주 동안 간헐적 단식을 한 사람들의 혈관 탄성도가 20% 이상 개선되었습니다. 혈압도 평균 10mmHg 정도 떨어졌죠. 단, 처음에는 12시간부터 시작해서 점진적으로 늘려가는 것이 안전합니다. 급하게 하면 오히려 스트레스가 되어 역효과가 날 수 있거든요. 혈관 건강을 해치는 숨은 적들. 많은 사람들이 놓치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만성염증입니다. 잇몸 질환, 역류성 식도염, 과민성 대장 증후군 같은 만성염증성 질환들이 혈관을 늙게 만듭니다.
염증이 생기면 우리 몸은 이를 해결하기 위해 면역 반응을 일으킵니다. 이 과정에서 염증성 물질들이 혈류를 타고 돌아다니면서 혈관벽을 손상시킵니다. 특히 잇몸 질환은 심장병 위험을 2배 이상 높입니다. 잇몸에서 증식한 세균들이 혈관으로 들어가 직접적으로 혈관벽을 공격하기 때문입니다. 스트레스가 혈관에 미치는 충격적인 영향. 스트레스를 받으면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됩니다. 이 호르몬이 혈관을 수축시키고 혈압을 올립니다. 만성적으로 스트레스를 받으면 혈관이 계속 긴장 상태에 있게 되어 탄성을 잃습니다. 더 무서운 것은 스트레스가 혈소판을 끈적하게 만든다는 점입니다. 혈전이 생길 위험이 높아지는 거죠. 실제로 급성 스트레스를 받은 후 심근경색이나 뇌졸중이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스트레스 관리를 위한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명상입니다. 하루 10분만 명상해도 코르티솔 수치가 현저히 떨어집니다. 복잡한 기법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편안히 앉아서 호흡에 집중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혈관 나이 측정하는 방법. 혈관 나이를 정확히 알고 싶다면 혈관 탄성도 검사를 받아보세요. PWV라고 불리는 검사로 혈관의 경직도를 측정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종합병원에서 간단하게 받을 수 있습니다. 집에서도 간단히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계단을 빠르게 3층까지 올라가 보세요. 심하게 숨이 차거나 가슴이 뛴다면 혈관 나이가 실제 나이보다 늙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 다른 방법은 혈압을 체크하는 것입니다. 수축기 혈압과 이완기 혈압의 차이가 60mmHg 이상이면 혈관 탄성도가 떨어진 상태입니다. 3개월 만에 혈관 나이 10년 되돌리기 실전 플랜. 첫 번째 달에는 유산소 운동을 시작합니다. 주 3회, 한 번에 30분씩 걷기나 수영을 합니다. 강도는 대화가 약간 힘든 정도로 유지합니다. 두 번째 달에는 식단을 개선합니다. 등푸른 생선을 주 2회 이상 먹고 견과류를 간식으로 섭취합니다. 가공식품과 트랜스 지방은 완전히 끊습니다. 세 번째 달에는 간헐적 단식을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12시간부터 시작해서 점진적으로 16시간까지 늘려갑니다. 동시에 수면 패턴을 개선해서 매일 7시간 이상 숙면을 취합니다. 이 플랜을 정확히 따르면 3개월 후 혈관 나이가 5년에서 10년 젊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혈압도 떨어지고 콜레스테롤 수치도 개선될 거예요. 혈관 건강의 적신호들을 놓치지 마세요. 다리에 쥐가 자주 나거나 발가락 끝이 저리다면 말초혈관에 문제가 생겼을 수 있습니다. 이런 증상들을 단순히 나이 탓으로 넘기면 안 됩니다. 목과 어깨가 자주 뻣뻣하고 두통이 있다면 뇌혈관 순환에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기억력이 예전 같지 않거나 집중력이 떨어진다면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가슴이 답답하거나 계단을 오를 때 숨이 차다면 심혈관에 문제가 생겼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런 증상들은 모두 혈관 나이가 늙었다는 신호입니다. 마지막 경고와 희망의 메시지. 50대부터는 혈관 관리가 생명과 직결됩니다. 혈관 나이가 실제 나이보다 10년 이상 늙으면 심근경색이나 뇌졸중 위험이 3배 이상 높아집니다. 하지만 지금부터라도 시작하면 충분히 늦지 않았습니다. 혈관은 우리 몸에서 가장 재생 능력이 뛰어난 조직 중 하나입니다. 적절한 자극과 영향을 주면 놀라울 정도로 빨리 회복됩니다. 실제로 70대에 시작해서 혈관 나이를 20년 되돌린 사례들도 많습니다. 중요한 것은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실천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소개한 방법들을 하나씩 천천히 실천해 보세요. 3개월 후에는 몸의 변화를 확실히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10년 후에는 동년배보다 훨씬 젊고 건강한 혈관을 가지게 될 거예요. 혈관 나이를 되돌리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 아닙니다. 당신의 의지와 실천력만 있다면 충분히 가능한 일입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하세요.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건강한 삶을 위한 더 많은 정보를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